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스터디 채널의 조은아 강사입니다. 서울특별시 청원경찰 시험을 대비하시는 분들이 오늘 이 시간부터 저와 이 강의를 함께 하실 것 같은데요. 서울특별시 청원경찰 시험 필기시험 범위에 바로 서울시 시정 주요 계획, 주요 시책이 들어가죠. 그래서 오늘부터 함께할 이 강의의 큰 바탕은요, 서울시정 4개년 계획으로 두고 있습니다. 서울시에서 발표한 이 자료를 큰 바탕으로 해서요, 세부적인 내용 그리고 꼭 짚어봐야 할 중요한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서울시책을 알아보려면 서울시정 4개년 계획을 빼고 이야기할 수는 없겠죠. 이 서울시정 4개년 계획은요, 한마디로 말해서 민선 7기의 청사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청사진은 뭘 뜻합니까? 어떤 미래에 대한 희망적인 계획이나 구상을 우리가 청사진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민선 7기 임기, 그러니까 임기가 2022년까지인데 이 민선 7기의 임기 기간 동안에 서울시를 어떤 희망적인 모습으로 또 어떤 구체적인 방법으로 꾸려나갈지 그것을 계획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 계획이요, 2019년도 1월 달에 발표가 됐습니다. 근데 그 내용을 살펴보면은 가장 최우선으로 삼는 것이 바로 경제 살리기입니다. 이제 이게 2019년 신년사에서도 밝힌 바가 있듯이 경제 부흥, 경제 성장을 가장 우선시하겠다는 맥락으로 함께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6대 신산업 거점 육성, 그리고 청년 미래 투자기금 조성, 이런 것들이 주요 내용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에 시정 비전 한번 볼까요? 비전이라는 것은 어떤 조직이 장기적으로 지향하는 목표 또는 가치입니다. 그래서 이 서울시는 어떤 가치를 우선시하고 있어요? 내 삶이 행복한 서울, 그리고 시민이 주인인 서울, 이런 모습을 장기적으로 그려나가 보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서울이라는 조직이 앞으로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 이상적인 모습을 그리는 것, 이걸 우리가 비전이라고 하죠. 자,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 시정 기조라고 해서요, 현장, 혁신, 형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조라는 것은 일관되게 흐르고 있는 기본적인 경향 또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서울시의 발전을 위해 여러 가지 정책들이 쏟아져 나올 건데 그 정책들 속에 공통적으로 기본적으로 흐르고 있는 방향이라는 게 뭐예요? 현장과 혁신, 형평을 중요시하겠다라는 겁니다.